기나. 비 오는 오후, 집에는 우리 둘 뿐이었다. 누나, 나 무서워. 같이 있어도 돼? <놀라> 누나, 바빠. 혼자 놀아. 나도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나를 제일 좋아하고 언제나 함께 놀 그런 동생 형아 넌 누구니? 천달록 집에 가고 싶어 천달록? 너희 집이 어딘데? <laughs> 저 하늘로 구름을 타고 왔는데 없어졌어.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어쩐지 좀 불쌍하다. 너 이거 먹을래? 천달록은 배가 고팠던지 커다란 방에 단숨에 보고 치워버렸다 그리고는 아주 요란한 방귀를 뀌었다. 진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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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왜 나한테 그런 걸 먹였어? 달로기 얼굴이 심벌해졌다 으아, 갑자기 부엌이 타는 듯 뜨겁다. 더 너무 더워, 숨이 잘안 쉬져. <laughs> 누나가 허둥지둥 냉장고 속에 뒤지더니 소리쳤다. 아, 있, 아, 있다, 아이스크림, 이걸, 이거라도 줘봐. 달록이 기분이 조금 나아진 것 같았다. 그러자, 우리 집 부엌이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아스겜, 하나 더 먹어도 돼? 달로이는 대답도 듣지 않고, 냉장고, 냉장고로 달려가더니, 달걀을 꺼내왔다. 저 안에 달걀이 있었어. 나는 이제 집에 돌아갈 수 있다! 달걀이 뭐든 찾아주거든 달로기는 어쩔 수 없는 아귀였다 달걀이 달 무슨 수로 집을 찾아준다고 네, 깨뜨렸잖아 달+ 이 달+ 이 달+ 이 달+ 달+ 다 달+ 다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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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걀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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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이가 잠시 허둥 문들다가집 밖으로 뛰쳐 나갔다. 누나, 달걀이가 구름을 찾아주려나 봐. 앗, 아! 야, 빨랑 일어나. 놓치겠어. 구름이다. 달걀이가 구름을 찾았어. 달로개가 소리쳤다. 하지만 달걀이가 찾은 것은 구름이 아니었다. 누나. 돈 있어? 달로기는 분홍색 솜사탕을 골랐다. 갑자기 안개가 가득 꼈다. 분홍색 안개였다. 누나, 아무것도 안 보여. 응, 음, 집에 어떻게 가지? 아, 어? 달걀아, 또 어디 가? 달걀이가 이번엔 진짜 또 집을 찾아주었다. 브론즈 달로기가 짜증을 부리기 시작했다. 어떻게 달려봐도 소용이 없었다. 무르릉, 쾅! 이거 장투장 아니야? 이 녀석 돌린가 봐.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이러다 다 잠기겠어. 달가리가 노래를 부리기 시작했다. 처음 들어보는 이상한 노래였다. 노래를 들으면 잠이 쏟아온다. 하... 와달로이가 뭔가 좋은 건을 꾸나보다 띵동 실라합니다 저는 천 알록이라고 합니다 여기 무지개가 떠던데 혹시 제제 동생 못 보셨나요 제 동생을 돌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달로이는 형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다 누나 나 벌써. 벌써 달로걀가 보고 싶다? 응, 나도 우리 또 만날 수 있을까?